아, 제발 안전하자. 아재시 폭염대책회의 편.
다들 점심들 맛있게 먹었지?
예, 잘 먹었습니다.
과장님은 식사하셨습니까?
나 참깨죽 먹었어. 어제 먹은 더위가 들깨서.
시작됐다. 지금부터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단 한순간도
아, 그래. 오늘 안건들이 뭐야?
낮 최고기온 33도 이상이 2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현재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래. 그럼 우리 과의 스타 최사무관부터 스타트 한번 해보게.
네, 그 폭염이 계속되면서 일소 현상이 나타나게 되어 농민들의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 주로 어떤 과일들이 피해를 보고 있나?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과일, 천도 복숭아입니다.
천도 복숭아.
아니, 저런.
아불싸.
여름철 대표 과일들인데 큰일이구만. 아, 참외는 어떤가? 이 참외도 여름철 과일인데.
다행히도 참외는 사전에 조치를 취해 격리돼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참, 이 참외들이 참 외롭겠군.
다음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의기소침한 순간 끝이야. 농촌 지역 피해는 농작물뿐만 아니라 농민들에게도 매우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이 직사광선이 내리쬐는 노출된 야외에서 작업을 하는 농민들이 주요 위험 대상입니다.
무리를 해서라도 대책을 찾아야 하네.
무리를 하려면 일단 물이 필요합니다.
가게가 밀집되어 있는 곳에 가서 밀짚 모자를 구입해 배포하고.
선글라스를 착용하게 해야 합니다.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
아주 아이디어가 좋아.
과장님,
그래, 김주무관.
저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 해보게나.
밀폐형 가축시설에서 가축을 기르는 농민들의 피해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더위에 가축들이 집단 폐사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거야말로 피해가 막대한 일이 아닌가. 이러지 않아.
축사에 적절한 그늘막을 설치하고 지속적으로 물을 뿌려 온도를 낮추며 가축용 환풍기로 환기를 시켜야 합니다.
그래, 그건 좋은데 인력이 부족하잖아.
그건 일주일간 제가 혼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많이 더울 텐데 괜찮겠는가?
괜찮습니다. 저는 과장님이랑 같이 일하는 거 예전부터 포기염
그런데 이 대책 마련도 좋지만 이 폭염에 미리 대비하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저는 미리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줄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전문가.
안녕하세요. 기상청 김성묵 예보관입니다. 폭염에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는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상정보는 기상청 홈페이지, 모바일 웹, 131 콜센터는 물론 포털 사이트 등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폭염특보를 확인하시면 가족이나 친지, 친구들에게 안부 문자 등을 통해 폭염특보를 공유하시는 것도 폭염을 미리 함께 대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상청도 폭염과 같은 특이기상현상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특이기상연구센터 운영, 폭염특보 문자 대상 확대, 연령대와 생활환경 특성을 반영한 더위 체감 지수 등을 통해 국민들이 좀 더 좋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대비하고 정보를 나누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폭염 대응 방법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자, 다들 잘 들었지? 네. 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하겠네. 더 아래 말고 더위를 조심하시게나.